제주도 가면 꼭 가야 하는 여행지 5군데를 소개드립니다. 오늘 소개할 여행지는 여러분의 제주도 여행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곳들입니다. 제주도는 아름다운 자연과 독특한 문화가 어우러진 곳이지만 이곳들을 놓친다면 정말 아쉬울 거예요. 진짜 제주의 매력을 느끼지 못한 채 돌아가게 될 테니까요. 첫 번째, 비자림. 천년이 넘는 비자나무들이 울창하게 우거진 원시림으로 맑은 공기와 피톤치드를 듬뿍 마실 수 있어요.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 누구나 편하게 산림욕을 즐길 수 있답니다. 두 번째, 월정리 해변. 에메랄드빛 바다와 하얀 모래사장이 아름다운 해변으로 주변에 감각적인 카페들이 많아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명소예요. 세 번째, 영실. 한라산 남서쪽에 위치한 트레킹 코스로 병풍처럼 둘러싼 기암고에서과 울창한 숲이 만드는 절경이 일품입니다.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코스예요. 네 번째, 피규어 뮤지엄 제주. 마블, 원피스 등 유명 캐릭터 피규어들을 실물 크기로 전시한 박물관으로 팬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성지 같은 곳입니다. 다섯 번째, 동백동산 습지센터. 울창한 동백숲과 습지가 어우러진 생태공원으로 제주의 독특한 자연 환경을 체험할 수 있는 숨은 명소입니다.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느껴보세요.